다덜 페난해지양 제주어 뉴스다. 제주도 농업기술원이 올리 노지감귤의 발화 시기가 평년보다 헛설 늦어질 것 담땡 고람수다. 올해 일, 이월 평균 기온은 평년보다도 높고 강수량도 줄어든 걸로 나타나멍 노지 감귤 발화 시기도 제주시일 경우 서월 소일에서 육 일, 서귀포시는 서월 삼 일에서 오 일로 예측하염수다. 이제 고장 높은 기온 등으로 발화가 뻘란한 너무내강 비교함인 지역의 똘랑은 최고 구 일에서 십일 일, 평년에 비해영은 일 일에서 삼 일 고장 늦어질 걸로 분석하염수다. 농업기술원은 발화 예측 시기에 맞추앙 전정 작업에 나사도렌 당부하염 신계마심. 해경이 해상서고 수색 업무를 전담하는 해녀 구조반 신설을 추진하염수다. 제주해양경찰서는 해양재난구조대 소속으로 정원 백 명 이상의 해녀 구조반을 신설할 계획을 검토하염수다. 해경은 제주 해녀가 바당의 지형광 해류 상황을 잘 알고 오랜 경험도 거정시제 넘어 수중 구조 수색에도 전문성이 있을 걸로 판단하염수다. 실제로 지난 이월 구좌읍 토끼섬 근방 어선좌초 서고 때도 물질 경력 서십 년의 해녀가 바당 속업이 전한 실종자를 발견하였다. 제주특별자치도가 공공배달앱인 먹깨비에 외국어를 지원하는 숙박시설 배달 서비스를 도입하였다. 이 서비스는 객실에 비치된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숙박업소의 주소강 객실 정보가 자동으로 입력되는 시스템인데요. 영어강 중국어, 일본어 등 열네 개 언어로도 지원된 거람스다. 제주도는 도내 백오십여 개 숙박시설에서 외국어 지원 배달 서비스를 시범 운영한 후에 서비스 대상을 호꼼석 확대할 계획이란 고람스다. 우리 제주도내 발전소가 십 년에 걸쳐 국내 체함으로 화석연료를 친환경 연료로 바꾸는 데 성공하였다. 이추룩 청정에너지 생산이 가능했지만 기후위기 대응광 탄소 중립 사회 실현에도 기여할 걸로 기대를 모함수다. 보도에 김지우 기자오다.
친환경 연료인 바이오유를 싣은 삼천 톤급 유조선이 제주 해상에 접원허영 이수다. 발전소 관계자들이 배에 올랑 운송된 바이오유에서 샘플을 추출하여 품질 검사를 허염수다. 품질 검사를 통과한 바이오유는 하역기광 송유관을 통하여 저장시설로 앵겨점수다. 그동안 제주지역 전력 공급에 사용하여난 주 연료는 화석연료인 벙커씨유라수다. 경헌 뒤 한국중부발전 제주발전본부는 이천십사 년 국내에서 체함으로 벙커씨유를 바이오유로 대체하는 작업에 착수하여 요지금 전량 전환에 성공하였수다.
우리 발전소는 그동안 벙커씨유를 일부 사용해 왔는데 올해부터는 바이오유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용하고 남은 벙커씨유 팔천 킬로리터는 매각하고 유조선을 통해서 전량 육지로 이송하였습니다.
발전용 바이오유는 생물자원을 원료로 사용하는 친환경 에너지원이오다. 기존의 벙커씨유광 비교험인 대기오염물질인 질소산 화물이 삼십구 퍼센트, 미세먼지는 이십팔 퍼센트, 온실가스는 팔십오 퍼센트 저간됨된 허염수다. 경호고 산성비 원인이 되는 황산화물은 거자 배출하지 안연된 허염수다.
제주도의 탄소중립 이공삼오 정책을 선도하고 제주도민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의 가치로 생각하는 친환경 발전소가 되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하간 분야서 친환경적 생산을 위한 노력이 이어지멍 기후위기 대응광 탄소중립 사회 실현에도 청신호가 싸져수다. KCTV 뉴스 김지우다.
상비도 써남이 콜콜하게 뻐랑 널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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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쟁허민 물에 정 적적은에 접지랑 저 쓰고 끼 그치록 해야 돼요.
물에 적장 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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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위생에 우리가 저 그냥 쓰당 내버렸당 하면 위생이 안 좋아.
예, 예.
적지다는 적시다라는 뜻 아닌가요?
적시다는 옷에 물을 묻힌다 그런 뜻 아닌가요?
어, 적지다 하는 말은 액체 따위에 묻혀서 젖게 하다 하는 뜻이기 때문에 적시다라고 말해주신 분은 정확히 그 뜻을 알고 있습니다. 제주어 적지다라고 하는 말은 표준어 적시다에 해당합니다. 적지다 하는 말은 액체 따위에 묻혀서 젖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음처럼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난집에강 둔비나 도깨기 작물에 적지멍 먹으면 좋아. 상난집에 가서 돼지고기라든가 두부 따위는 간장에 적시며 먹으면 좋아 하는 것처럼 활용하시면 됩니다.
제주도에서는 고생했다는 말을 소감수다라고 하는데 왜 소감수다라고 하나요?
많은 사람들이 혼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주어의 속다라고 하는 것은 표준어 욕보다 또는 수고하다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제주어 속다는 표준어 속다와 다른 말이기 때문에 자생적으로 생긴 어휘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주어 함께 지켜야 할 소중한 우리말입니다.
국내선 공급 감소강 여행 수요 증가가 맞물리멍 오는 오월 황금 연휴 때 항공권이 품귀 현상을 보염젠 햄스다. 여행업계 등에 돌론한 오월 황금 연휴 주말인 삼 일 예약 가능한 김포발 제주행 항공권은 현재 홈펀백이 없고 오일광 육일 서시 제주에서 김포로 가는 항공권도 전량 매진이랜 고람스다. 이추룩 항공권 예약난으로 편도 기준 일반석 가격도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 수준이랜 허염신대양. 항공사들이 국내선을 축소하고 수익성이 높은 국제선을 확대하다 보난 연휴 기간 항공권 대란이 심화되는 것 담스다. 한국공항공사 제주공항이 전국 열리바띠 공항 가운데 체함으로 다국어 에이아이 통역 안내 서비스를 도입하였다. 다국어 에이아이 통역 안내 서비스는 설치된 키오스크를 통하여 열시 개의 다양한 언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시제하였다. 외국어로 입력된 음성은 실시간 자동 통역되어 원격으로 접속한 안내데스크 직원 신디 한국어로 전달되고 또시 직원이 한국어로 답변을 하민 외국어로 자동 변환한 후제 키오스크에 표출되는 방식이랜 고람수다. 제주도가 도내 최상생 브랜드인 제주덕세기를 전국에 출시하였다. 상생 브랜드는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협력 개발하여 판매 수익금의 일부를 지역에 환원하는 동반성장 모델인디양. 너무내 칠월 제주도강 동반성장위원회, 제주도 경제통상진흥원하고 주식회사 대상광의 협약에 돌른 성과행 고람수다. 이에 돌랑 종합식품기업인 대상이 제주 우수제품 품질 인증을 획득한 제주덕세기에 대하여 마케팅광 디자인, 전국유통포장 담당할 거랜 고람신게 마심. 오늘 고라하는 소식들은 잘 들어십디가 다음에도 하간 소식 고정오쿠다 편한들 러십사에.